음식 X-파일 오늘의 주제 힌트 나갑니다. 서민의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거에는 귀하디 귀한 음식이었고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육류 일 위로 꼽힌 이것은?
그것은?
맞습니다. 음식 X-파일 오늘의 주제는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오!
믿고 먹을 수 있는 국내산 돼지고기, 한돈의 다양한 부위를 만나볼 수 있다는 이곳.
오, 다양한 부위요?
여기 돼지고기 모둠 한 판 주세요.
오!
삼겹살부터 목살, 앞다리살, 등심덧살에 항정살까지 총집합.
삼겹살 기본. 그쵸? 어머나.
돼지고기 모둠 한 판 대령입니다.
쫄깃쫄깃.
주문하신 특수 모둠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삼겹, 항정 가브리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불판에 올려 치 구워주기만 하면 금세 군침을 자극하는 맛깔스러운 모습으로 변신. 노르스름하게 잘 익으면 이제 입맛대로 취향대로 골라서 먹어줘야죠.
어, 설레요.
국산 돼지고기의 맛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요.
한 쌈 가득 싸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 절로 사랑이 샘솟는 맛.
아, 국내산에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고 기름하고 고기하고 배합이 잘 돼서 아주
아, 한돈은 달라요.
종류도 매력도 다양한 돼지고기. 가장 좋아하는 부위는 뭔가요?
항정살.
어, 저도요.
기름기도 적당하고 고기 살도 적당하고 제일 맛있어요.
네. 쫀득쫀득.
가브리살을 제일 좋아합니다.
음.
담백하니 맛있어요.
오호.
삼겹살을 제일 좋아하죠.
아, 저는 삼겹살이요.
지방기가 있으니까요. 아주 부드럽고 아주 담백하고 아주 맛있어요.
클래식하게.
제각각의 매력이 있는 돼지고기의 다양한 부위들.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피디님.
이십 년 경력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예전에 이 돼지 한 마리면 마을의 축제도 벌일 정도였는데요.
네.
돼지를 잡을 때면 막 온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서로 나눠 먹는 그런 풍속이 있었죠. 그래서 이 각각의 그 돼지 부위별로 그 매력이 정말 다르답니다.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돼지고기 언제부터 먹었을까? 고구려 시대 주방의 모습이 담긴 벽화에서 꼬챙이에 걸린 돼지고기의 모습을 확인.
어머,
당시부터 즐겨 먹었음을 알 수 있죠.
우와.
고구려인에게 돼지는 유용한 식재료일 뿐만 아니라 신에게 바치는 제물로도 쓰였던 신성한 존재였는데요.
음.
서민 음식의 대명사라는 인식과 달리 당시엔 결혼 예물로 쓰일 만큼 귀한 대접을 받았답니다.
결혼 예물까지요?
음.
고구려 시대에만 돼지가 귀했던 건 아닙니다. 조선시대에는 돼지가 소보다도 비쌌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음.
사육하기가 까다로워 돼지의 개체수 자체가 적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렇군요.
오.
조선시대에도 귀했던 돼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귀한 돼지고기 요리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저육장방탕은 고종임금이 보령이 오십일 세에 차린 그런 기록 진년의궤에 잘 나와 있는데 어, 돼지고기 외에도 귀한 재료가 들어갔어요.
우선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넣은 물에 무와 생강을 투하, 고기의 잡내를 잡고 시원한 맛을 더해줍니다. 충분히 익으면 꺼내서 썰어준 뒤 해삼과 전복을 같은 크기로 썰어 준비하고요.
어.
한 번 우려낸 육수에 손질한 재료와 채소를 넣어준 뒤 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하고 깊은 맛이 스며들도록 푹 끓여줍니다.
야.
왕이 먹는 음식엔 화려한 고명이 빠질 수 없죠.
우와.
색색의 지단과 미나리적, 말린 국화꽃과 잣까지 올려주면 고종이 먹었던 귀한 음식 저육장방탕입니다.
어우, 예뻐요. 고급스러워 보여요.
뭐 재료도 다 좋은 것들만.
오.
양반가에서 즐겨 먹었던 돼지고기 요리도 만나봐야죠. 돼지고기에 각종 재료와 양념 넣고 돼지 피까지 넣어 버무려준 뒤 창자에 꾹꾹 눌러 담아주면 오늘날의 순대와 비슷한 모습을 갖춰가는데요.
넣고 버무려준 뒤. 오! 그러네요. 어, 근데 대신 이건 빨개요.
그대로 물에 넣어 삶아준 뒤 속까지 잘 익으면 건져내 한 김 식혀줍니다.
헉! 우와.
먹기 좋은 크기로 어슷하게 썰어 그릇에 차곡차곡 담아내면
음.
지금과는 사뭇 다른 양반가의 돼지순대 완성입니다.
오, 맛있겠는데요?
우와. 헉, 그러게요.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돼지고기 이야기, 광고 후에 이어집니다. 돼지고기와 관련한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는 소식에 달려온 이곳. 그런데 다들 운동복 차림이네요.
어?
한돈은 달리기 하러 왔어요.
한돈런?
이곳은 이천이십오 한돈런 현장.
한돈런이라고요?
최근 러닝은 인기가 급증하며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았는데요.
네, 다양한 러닝이 있더라고요.
약 삼천 명의 참가자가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한돈런 개최 취지부터 특별하다는데요.
아이고.
올 여름은 폭염과 폭우로 지친 국민들한테 우리 신선하고 맛있는 한돈을 사랑해달라는 취지로 오늘 이 대회를 열게 됐습니다.
오. 네.
어, 이미 충분히 사랑하고 있긴 한데.
오 킬로미터와 십 킬로미터 두 가지 코스로 준비된 이번 대회는 아름다운 경정장을 배경으로 공원을 한 바퀴 돌면 오 킬로미터, 두 바퀴 돌면 십 킬로미터를 완주할 수 있어 누구에게나 부담이 없답니다.
음.
네.
함께하고 싶으신 여러분들 소리 질러!
우렁찬 함성 소리와 함께 이천이십오 한돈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달리기 전 몸풀기는 필수죠.
유후.
부상 없이 안전한 완주를 위해 좌우로 몸을 쭉쭉 뻗어봅니다.
네, 준비 운동 잘해야 돼요.
멀리서부터 에너지를 뽐내는 반가운 얼굴도 있는데요.
어머나! 오랜만이에요.
뛸 수 있는 데까지 뛰어봐야죠. 최선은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완주하겠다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한돈나 화이팅!
사, 삼, 이, 일,
카운트다운과 함께 삼천 명의 참가자들이 힘찬 첫발을 내딛습니다.
아, 모두 안전하게 완주하시길.
설레는 마음을 안고 호기롭게 스타트를 끄는 참가자들. 선선한 바람을 가르며 달려나가 보는데요.
아, 날씨도 좋네요.
푸른 하늘과 경정장의 풍경을 보고 있자니 지칠 즈음에도 힘이 불끈 솟아오릅니다. 코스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음.
발걸음이 천근만근이지만 고지가 코앞, 눈 질끈 감고 전진하다 보면 드디어 피니시 라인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완주자들.
우와.
완주 소감 들어볼까요?
완주. 얼마나 뿌듯할까요?
마라톤 완주 성공.
아하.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오, 상쾌할 것 같아요, 기분이.
완주에 성공한 참가자들에겐 귀여운 메달도 주어지고요.
네.
각종 상품과 특별한 도시락까지 지급된다는데,
도시락이요?
어.
한돈 도시락.
러닝 후 에너지 보충에 제격인 든든한 한돈 도시락을 참가자들에게 나눠준답니다.
아하.
우와,
다른 목적이 있었군요.
어, 그 항정살을 구운 거랑 그다음에 이제 돼지 불고기랑 그다음에 이제 무말랭이랑 볶음밥을 해서 그렇게 도시락 하나로 나갑니다.
맛있겠다.
러닝 후에는 체내 에너지가 빠르게 소모되며 피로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 한돈 도시락으로 운동 후 필요한 영양을 골고루 채울 수 있다는데요.
삼겹살이랑 불고기.
배고파요.
한돈 도시락의 맛 궁금합니다.
음, 음. 저 십 킬로그램로 한 번 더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꿀맛이죠.
네, 찌고 나서 먹으니까 확실히 더 많이 들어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돈이 운동 후 에너지 보충에 좋은 이유는 뭔가요?
맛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국립식량과학원의 국가표준식품 성분표에 따르면 한돈의 단백질 함량은 전체 구성 요소의 약 이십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해서 가장 높은 함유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등심은 이십삼 점 삼 그램, 안심은 이십이 점 이 그램의 높은 단백질 함유량을 가지고 있고 앞다리살과 뒷다리살에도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운동 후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도 적절합니다.
이천이십오 한돈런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부스도 있다는데요. 이곳에선 건강한 돼지기름 라드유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답니다.
라드유?
음.
라드유란 돼지의 기름을 정제해 만든 식용유인데요. 발연점이 높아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큰 장점이 있답니다.
비비씨 선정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 중에 팔 위로 선정돼 있는 건강한 돼지 기름으로 라드유가 뽑혔습니다.
어, 돼지기름이요.
새로운 슈퍼푸드로 떠오른 라드유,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돼지기름?
라드유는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 함량이 높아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비타민 비원, 비식스, 비트웰브 등이 있고 아연, 셀레늄과 같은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어서 에너지 대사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라드유를 체험해본 참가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슈퍼푸드 돼지기름.
사실 돼지기름이 들어가야 뭐 볶음밥도 맛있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요리에 잘 활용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맛이 확 살죠.
어, 되게 깨끗할 것 같고요. 몸에 좋을 것 같아요. 일반 식용유나 이런 것보다는. 에 대해서 사용해보고 싶어졌어요.
네.
맛도 좋고 에너지 보충에도 좋은 한돈. 음식 X-파일 오늘의 주제는 부위별로 다양한 맛과 영양을 자랑하는 돼지고기였습니다.